안녕하세요. 사물인터넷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황윤섭, 전지영, 고동완입니다. 여러분, 사물인터넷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네.
아니요. 몰라요.
사물인터넷은 말 그대로 인터넷을 통해 사물과 사물이 연결되는 것을 말합니다. 현재 사물들은 오프라인 상태로 현재의 기능을 수행하며 인간을 돕는 한편에 이 온라인 상태가 된 사물들은 자신의 역할을 수행함과 동시에 서로 정보를 공유하며 인간에게 도움이 되는 일들을 처리합니다. 지금까지 인터넷이 전용 기기들, 그러니까 스마트폰, 컴퓨터 이런 것들로 의해서 인간에 의해서 직접 조종되었던 한편에 앞으로의 사물 인터넷은 스스로 생각하여 정보를 공유해서 인간에게 유익함을 제공할 것입니다. 결국 사물 인터넷이라는 단어의 표면적인 의미는 사물과 사물이 인터넷을 통해서 연결이 되는 것이지만 실질적으로 이를 통해 인간에게 더욱 효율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사물 인터넷의 역사는 처음에 1988년에 유비쿼터스라는 개념에서 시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유비쿼터스 이게 뭔지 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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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학교 때 배운 거니까. 1999년 P&G사에서 캐시 애시틴이라는 사람이 RFID 및 기타 센서를 일상생활 속 사물에 탑재함으로써 사물 인터넷이 구축될 것이라고 언급했는데, 이 RFID는 요즘 사용되는 NFC 그거랑 지금 연결되는 것이라 볼 수 있고요. 여기서 IoT라는 단어가 언급되게 됩니다. 그리고 2005년 국제전기통신연합에서 최초로 사물 인터넷에 대한 보고서가 발간됐고, 수많은 발전 속에서 현재는 많은 분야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아직 상용되지는 않았지만 사물 인터넷의 발전은 계속 현재 진행형입니다. 사물 인터넷은 어떤 원리로 이루어지는 걸까요? 우선 사물 간의 무선 통신이 가능해야 하므로 지금 활성화된 기술인 와이파이, 지그비, 블루투스 3G, 4G 등이 사용되고 있으며, 지금 서로 사물 간의 통신 기준인 그 상황에 대응하기 위한 통신 기준인 프로토콜이 존재하는데 지금 그렇게 세 가지 말고도 또 많은데 이게 대표적입니다. WSN, M2M, 그리고 USN. 또 WOT도 있고 API도 있고. 근데 이 중에서 M2M이 가장 주력 프로토콜인데 이거는 기계와 기계 간의 통신 프로토콜이거든요. M2M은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기기가 센서로 모은 단편 정보를 다른 기기와 통신하면서 인간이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서로 반응해서 환경을 조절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이전부터 발전해오던 스마트폰, 헬스케어, 스마트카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 기술은 다양한 기업들이 앞다투어 개발에 참여하고 있는 만큼 미래가 밝은 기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물인터넷의 역사와 구성 원리를 살펴보았습니다. 사물인터넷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과 동시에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는데 사물인터넷에 대한 시선은 긍정적인 시선과 부정적인 시선 모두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물인터넷에 대한 보편적인 시선인 긍정적인 시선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우산을 가지고 나오지 않았는데 갑자기 비가 내려서 곤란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네.
저의 경우 매일 아침 일기예보를 챙겨보시는 어머니께서 지영아 우산 챙겨가 라고 말씀해 주실 때는 꼭 챙겨갔는데 어머니께서도 깜빡하시는 날이면 우산이 없어서 친구와 우산을 같이 써야 했던 그런 곤란한 상황에 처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도 나도 아닌 신발장이 일기예보를 보고 날씨를 예측해서 우산을 가져가라고 말해주면 어떨까요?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네. <laughs> 신발장이 날씨를 알려주고 우산을 가져가라고 한다니 아직은 조금 어색한 일이죠. 아직 어색한 일이지만 사물인터넷이 발달하면서 점차 우리의 일상이 되고 있는 일입니다. 사물인터넷이 이렇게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한다는 것 정도는 모두가 알고 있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떤 부분에 도움이 될까요? 사물인터넷이 우리의 삶에 주는 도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사소한 일이지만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지나가는 곳에 가로등에 불빛이 켜지는 것만 생각해 보아도 여러 가지 sensing 기술들과 결합되기 때문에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데 굉장히 적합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anywhere, 언제 어디서든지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사물이 인터넷과 연결되면서 가능해지는 일입니다. 세 번째는 데이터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사물들이 인터넷에 연결되면서 많은 데이터들을 수집하게 되는데, 이는 놓치는 데이터 하나 없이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데 굉장히 좋은 기술입니다. 일례로 이렇게 모은 데이터들은 의료 분야에 굉장히 잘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사람들의 생명에 도움이 되는 굉장히 좋은 기술이라고 바라보는 바입니다.
<clears throat> 앞서 말씀드렸던 사물 인터넷의 장점들에 반해서 사물 인터넷에는 여러 가지 단점들 역시 존재하게 됩니다. 사물 인터넷은 여러 요소의 기술들이 융합한 기술인 만큼 각자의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고 우리가 모르는 새로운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물 인터넷은 수백억 개에 달하는 다양한 유형의 사물들이 인터넷에 연결됩니다. 이러한 사물 인터넷에 연결된 디바이스들은 제한된 배터리 용량에 컴퓨팅 파워도 떨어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암호화 과정 없이 데이터를 인터넷의 디바이스를 통해서 보내게 됩니다. 근데 이런 과정에서 악의적인 사용자에 의해서 불법적으로 데이터가 수집되거나 변조된다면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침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심각한 보안 사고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사물 인터넷 서비스는 가상세계와 현실 세계를 연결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사이버 공간에서의 피해는 물리적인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물 인터넷을 해킹한 사례는 <clears throat> 우리 주변에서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 환자들이 주기적이고 규칙적으로 약물을 주입받기 위해서 사용하는 병원의 약물 주입기 같은 경우에 적외선 레이저로 약물 주입기 센서를 해킹해서 약물 투여량을 조절해서 <clears throat> 생명과 직결된 아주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IoT 초인종을 해킹하면 그 집에 와이파이 패스워드를 알아낼 수 있는데요. 그 와이파이 IoT 초인종은 초인종을 눌렀을 때 그 방문자 얼굴을 식별하고 그 거주자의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화상 음성 메신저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도와주는데요. 이 IoT 초인종을 해킹해서 네트워크 액세스 권한을 획득하게 되면 공격자는 사물 인터넷에 연결돼 있는 다른 모든 사물들을 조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clears throat> 집 전체를 조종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사물 인터넷을 해킹하여서 위협한 문제가 일어나는 이유는 뭘까요? 첫 번째로 인터넷에 연결 가능한 디바이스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인터넷에 연결 가능한 디바이스 수가 증가하는 것은 당연한데요. 이로 인해서 해커들이 진입할 수 있는 공격 경로가 늘어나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두 번째로 기기가 취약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대기업들은 낮은 생산 비용으로 높은 이윤을 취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보안 기능을 빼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안 기능을 빼게 되면 <clears throat> 기본적인 보안 기능을 하지 못해서 해커들이 좀 더 쉽게 해킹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물 인터넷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낮은 보안 인식이 있는데요.
실제 설문조사 결과에 의하면 많은 사람들이 보안 의식을 갖지 못하고 보안 관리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거의 40%의 사람들이 이런 백신 프로그램을 설치할 필요를 못 느끼고 있고 이런 모바일 백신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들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는 무선 인터넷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주기적으로 관리하는 등의 보안 의식을 가지고 사물 인터넷을 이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사물 인터넷을 아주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사물인터넷의 구성 원리와 긍정적인 시선, 부정적인 시선 모두를 지켜보았습니다. 사물인터넷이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해주는 기술이라는 이유만으로 맹목적으로 따라가거나 좋은 기술이라고 급속 빠른 발전만을 추구하기보다는 이 기술의 발전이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줄지 생각하면서 비판적으로 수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태도로 사물인터넷을 발전해 나간다면 우리의 삶은 더욱더 편리해질 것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